퇴직급여 계리평가, 어, 매년 하는 거지만 이 기초자료 작성할 때마다 좀 막막하다 이런 생각 드실 때 있죠.
네, 맞아요. 특히 처음 하시는 분들은 더 그렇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그 표준자료 요청서 있잖아요. 그걸 중심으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일반사항, 재직자 명부, 퇴직자 명부 이 세 가지 시트 작성법을 좀 자세히 알아볼게요. 이게 정확해야 부채 산정도 제대로 되니까요.
네, 정말 중요합니다. 음, 단순히 칸 세우기가 아니라 각 항목이 어떤 의미인지, 왜 필요한지 좀 깊이 이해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그 일, 일반사항 시트부터 한번 볼까요? 뭐 기본적인 담당자 정보나 회계기간은 당연히 잘 적으실 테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역시 그 가정치 설정 부분인 것 같아요. 특히 임금 인상률.
아, 네, 임금 인상률. 이게 참 중요하죠. 이게 과거치랑 향후 예상치를 다 적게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듣기로는 과거 인상률은 직접 계산에는 안 쓴다고 하던데, 어, 그럼 왜 필요한 건가요? 그냥 참고용?
네, 중요한 질문 주셨어요. 그 과거 임금 인상률, 그러니까 뭐 연도별, 직군별 기본급여 인상률 기준이고 승급이나 승진은 제외한 거예요. 이게 직접 계산에 쓰이지는 않아요. 근데 이게 왜 필요하냐면 향후 예상 임금 상승률을 정할 때 아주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되는 거죠.
아, 참고자료.
네. 그냥 뭐 이 정도 오르겠지 하는 것보다 훨씬 근거가 있잖아요. 과거 데이터를 보면. 그래서 일관성 있는 가정을 세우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감사 때도 설명하기 좋고요.
아하, 그렇군요. 그냥 참고가 아니라 어떤 일종의 근거, 증빙자료 역할도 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럼 그 향후 예상 임금 인상률 설정, 이게 담당자들이 제일 어려워한다고 들었어요. 이건 어떻게 접근해야 하나요? 뭐 방법 같은 게 있나요?
크게 보면 한 두 가지 접근법이 있어요. 하나는 과거 경험률, 보통 뭐 삼 년이나 오 년 평균치를 사용하는 방법이고요.
네네.
또 하나는 합리적 추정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합리적 추정.
네. 미래에도 과거랑 비슷하게 갈 것 같다. 그러면 경험률을 쓰면 되는데 최근에 뭐 임금 협상이 크게 타결됐거나 아니면 경영 환경이 확 바뀌어서 미래 예측이 달라졌다. 이럴 때는 이제 합리적 추정을 쓰는 거죠.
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 합리적 추정을 할 때는 반드시 객관적인 근거가 있어야 해요. 그냥 뭐 느낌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예를 들면 확정된 노사 합의서라든가 아니면 구체적인 사업 계획 같은 문서요. 이런 게 없으면 나중에 감사 때 좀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아, 근거가 필수군요.
네. 왜냐하면 이 예상 임금 인상률이 조금만 달라져도 퇴직 부채의 금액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크거든요. 너무 높거나 낮게 잡으면 부채가 왜곡될 수 있으니까 정말 신중해야 하고 또 매년 일관된 기준을 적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평가의 신뢰성을 위해서요.
그렇군요. 일관성하고 근거, 이게 핵심이네요.
임금 인상률만큼 또 중요한 게 바로 할인율이잖아요. 이건 또 어떻게 정해야 할까요?
네, 할인율. 미래에 줄 돈을 현재 가치로 바꿔주는 건데요. 아이에프알에스에서는 그 신용등급 높은 우량회사채 수익률을 쓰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우량회사채요?
네, 실무적으로는 보통 에이에이 플러스나 에이 제로 등급 민평금리를 많이 쓰죠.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이게 우리 회사 신용등급하고는 전혀 상관없다는 거예요.
어, 그래요? 우리 회사 등급이랑은 다른 거군요?
네네. 오히려 채권 등급이 낮을수록 금리가 막 오르락내리락 변동성이 크잖아요. 그럼 확정급여 채무 변동성도 같이 커질 수 있어서 좀 안정적인 등급을 고르는 게 리스크 관리에는 더 좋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
또 이제 퇴직급여 추계액 변동 내역하고 사회적립자산 변동 내역 이 두 가지 작성법이 좀 헷갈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이게 계리평가의 아주 기초가 되는 자료라서 정확하게 작성하는 게 중요하죠.
네, 그렇죠. 이건 퇴직금 제도나 확정급여형, 그러니까 디비형 퇴직연금에만 해당되는 이야기고 디씨형하고는 관련 없다는 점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그 점 명확히 해야 하고요. 이 두 가지 내역 작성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뭐랄까, 대원칙이 하나 있어요.
대원칙이요?
네, 퇴직급여 추계액 변동. 그러니까 회사의 부채 변동은 발생주의로 잡아야 하고요.
아, 발생주의.
그리고 이걸 위해 쌓아둔 돈, 즉 사회적립자산의 변동은 현금주의로 작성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기준이 달라요.
아, 발생주의랑 현금주의. 이게 핵심이군요. 그럼 일단 퇴직급여 추계액 변동 내역, 발생주의부터 좀 더 자세히 볼까요?
네, 좋습니다.
발생주의라는 건 그니까 실제 돈이 오고 간 거랑 상관없이 그 기간에 회사의 지급 의무가 얼마나 변했나 이걸 기록하라는 뜻이죠.
정확합니다. 돈이 언제 나갔는지가 아니라 그 회계 기간 동안 퇴직금 지급 의무, 즉 피비오가 늘었는지 줄었는지 그 변동 자체를 기록하는 거죠.
피비오 변동이요?
네네. 예를 들어서 어, 가장 흔한 게 퇴직금 지급으로 인한 감소인데요.
네.
만약에 십이월 삼십일일에 퇴사한 직원이 있어요. 퇴직금이 오천만 원 발생했어요. 근데 이걸 실제로는 다음해 일월에 지급했더라도요.
네, 보통 그렇죠.
회사 입장에서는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이미 오천만 원의 부채가 사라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오천만 원은 올해의 퇴직금 지급액으로 잡아서 부채 감소로 반영해야 한다는 겁니다. 발생 기준으로요.
아, 그게 좀 헷갈릴 수 있겠네요. 돈은 내년에 나가는데 부채 감소는 올해로.
맞아요. 그래서 이 발생주의 개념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그 해의 부채 변동을 정확히 알 수 있으니까요.
그럼 퇴직금 지급액 말고 또 어떤 항목들이 중요할까요?
뭐 계열사 전이, 합병 이런 것도 있던데요.
네, 그것도 부채 증가 요인이죠. 직원이 늘면서 그만큼의 퇴직 부채를 떠안게 되는 거니까요. 반대로 감소 요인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퇴직금 지급액 외에 디비에서 디씨로 전환하면서 나가는 돈, 중간정산금 지급액 이런 것들이 있고요.
아, 디씨 전환이나 중간 정산도 부채 감소군요.
그렇죠. 이것들도 다 의무 감소니까요. 핵심은 현금 지급 시점이 아니라 의무 변동이 발생한 시점에 맞춰서 해당 연도에 다 반영해야 한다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의무 발생 시점 기준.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사회적립 자산 변동 내역으로 가볼까요? 이건 현금주의라고 하셨죠?
네, 맞습니다. 사회적립 자산은 말 그대로 회사가 퇴직금 주려고 밖에다 쌓아둔 돈이잖아요.
네, 그쵸. 금융기관 같은데.
이건 정말 심플하게 실제 돈이 들어오고 나간 기록을 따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퇴직연금 운용사에서 주는 운용보고서, 그게 아주 중요한 기준자료가 돼요.
아, 운용보고서요? 그거 보내주시면 좋다고 하셨죠?
네, 같이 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기 훨씬 수월하죠. 거기 보면 회사에서 실제로 돈 낸 거, 부담금 납입액, 또 운용해서 수익 난 거, 이자 수익, 이런 건 자산 증가 요인이고요.
네.
반대로 퇴직금이나 중간정산금으로 실제 지급된 금액, 지급액, 또 수수료 나간 거, 수수료, 이런 건 자산 감소 요인이죠. 정말 현금 흐름 그대로예요.
그렇군요. 그러면 아까 그 십이월 삼십일일 퇴사자 예시가 여기서 또 재밌어지네요.
그렇죠. 어떻게 될까요?
피비오, 그러니까 부채는 작년 말에 이미 오천만 원 줄었다고 기록했는데 만약에 이 퇴직금 중에서 삼천만 원이 사회적립자산에서 올해 일월에 지급됐다면요.
네.
그러면 자산 감소 삼천만 원은 올해 기록으로 들어가는 거네요. 작년 부채 감소랑 시점이 달라지는.
바로 그겁니다. 피비오 변동은 작년에 발생주의로 기록됐지만 사회적립자산 감소는 현금이 실제로 나간 올해 현금주의로 기록되는 거죠.
이야, 이게 딱 갈리는 지점이네요.
네, 이 부채 인식 시점, 발생주의와 자산 변동 시점, 현금주의의 차이, 이 시차를 명확하게 이해하고 구분해서 작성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재무제표에 그대로 반영되니까요.
결국 담당자 입장에서는 퇴직급여 추계액 변동은 회사 내부 자료 보면서 언제 의무가 변했나 이걸 보고 사회적립자산 변동은 운용보고서 보면서 언제 돈이 움직였나 이걸 봐야 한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혹시 일반 사항 시트에서 또 뭐 챙겨야 할 거 없을까요? 퇴직금 규정 첨부하는 거 말고요.
아, 있죠. 그 장기 근속하면 포상금 주는 회사들 있잖아요. 그런 기타 장기 종업원 급여 있는지, 또 임금 피크제 시행하는지 이것도 중요하고요. 혹시 뭐 구조조정이나 합병 같은 특수 상황이 있었다면 그것도 꼭 적어주셔야 평가에 반영됩니다.
네.
특히 인사 담당자로서 재직자 또 퇴직자 명부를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재직 및 퇴직자 명부 작성 안내 자료 보면서 핵심만 쏙쏙 짚어볼게요. 이게 좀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정확한 평가의 첫 단추니까요. 오늘 저희랑 차근차근 한번 보시죠. 음, 먼저 재직자 명부부터 시작할까요?
네, 좋습니다. 재직자 명부부터 보시죠.
재직자 명부 시트 작성할 때 꼭 넣어야 하는 정보들이 있잖아요. 사번, 임직원 구분, 직군, 생년월일, 성별, 그리고 입사일. 아, 중간 정산일이나 최종 급여 기준일 같은 날짜도 있고 또 중요한 게 삼십 일 평균 임금, 그리고 퇴직급여 추계액, 뭐 이 정도가 필수고요.
맞습니다. 이 중에서 특히 삼십 일 평균 임금이 평가에 정말 중요해요. 아주 직접적인 영향을 주거든요.
아, 역시 그렇군요.
그런데 음, 기초자료 만들 때 여기서 오류가 좀 자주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오류인가요?
예를 들면 입사한 지 삼 개월이 안 된 신규 직원 평균 임금 계산할 때요.
아, 신규 입사자요?
네, 그냥 실제 일한 기간 임금 총액을 구십 일로 나눠버리면 이게 급여가 너무 적게 잡힐 수가 있어요.
그럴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이게 나중에 지급할 퇴직급여 부채 예측에 쓰이는 거라 여기서 오차가 생기면 전체 추정치가 흔들릴 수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삼 개월 미만 직원이라도 어, 정상 근무했을 때 받을 삼십 일 평균 임금을 예상해서 기입해 주셔야 합니다.
아, 예상치를 넣어야 하는군요.
네, 저희도 내부적으로 검증은 하지만 처음 주시는 자료가 정확해야겠죠?
네, 알겠습니다. 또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을까요? 자주 틀리는 거.
아, 법정 휴직기간 처리요? 이것도 주의해야 합니다. 육아휴직 같은 경우요.
육아휴직이요?
네, 퇴직금 계산할 때 휴직기간은 근속기간에 포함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평균임금 계산할 때는 그 기간은 빼야 하고 휴직 전 삼 개월 평균임금을 써야 하거든요. 이걸 간혹 혼동해서 휴직기간 임금을 넣거나 아예 근속기간에서 빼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휴직자는 좀 더 꼼꼼히 봐주셔야 합니다.
그렇군요. 휴직자는 근속기간 포함, 평균 임금은 휴직 전 기준으로 기억해야겠네요. 어, 그리고 퇴직급여 추계액 항목도 필수라고 하셨는데 이건 평가에 직접 쓰는 건 아니라면서요?
네, 보고서 값에는 직접 안 들어가요. 근데 저희가 검증할 때 이걸 활용합니다.
검증이요? 어떻게 하시는 거죠?
보내주신 다른 데이터들 있잖아요. 생년월일, 입사일, 평균임금 같은 걸로 저희가 자체적으로 퇴직급여 추계액을 다시 계산해봐요.
아하.
그래서 그 값이랑 기입해주신 값이랑 너무 차이가 크면 어, 다른 기초 데이터에 뭔가 오류가 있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보는 거죠. 뭐랄까 데이터 검증용 지표 같은 거니까 꼭 넣어주셔야 해요.
네, 이해했습니다. 중요한 장치네요.
그 외에 군 경력 같은 가산근속 연수나 반대로 뭐 취업 규칙 때문에 근속에서 빼는 기간이 있다면 그런 건 해당 칸에 적으면 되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퇴직급여 제도 구분, 디씨인지 디비인지 혼합인지 이것도 명확히 적어주셔야 하고요.
네.
아, 그리고 장기급여 대상 여부 항목도 가끔 혼동하시는데 이건 미래에 장기근속 포상 같은 걸 받을 가능성이 있는 직원을 Y로 표시하는 거예요.
아, 미래 대상자요? 당장 올해 받는 사람이 아니고요.
네, 그렇죠. 당해 연도 실제 포상받은 직원을 체크하는 게 아닙니다. 미래 가능성을 보는 거니까 착오 없으시면 좋겠고요. 퇴직금 지급 배수는 일 년 근속당 지급 배수를 적고 만약 근속연수별로 배수가 달라지는 누진제라면 그 퇴직금 규정을 저희한테 따로 주시면 됩니다.
네, 재직자 명부에서 주의할 점들 잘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음, 퇴직자 명부로 넘어가 볼까요? 이것도 신경 쓸 게 많겠죠?
네, 퇴직자 명부도 중요하죠. 기본 정보는 재직자랑 비슷한데 이걸 산출 기준일로부터 최소 삼 년치 이상 작성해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삼 년치요. 왜죠?
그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경험 퇴직률이라는 걸 산출해요. 과거 직원들이 실제로 어떻게 퇴직했는지 패턴을 분석하는 거죠.
아, 과거 퇴직 패턴 분석이요?
네, 그걸로 미래 퇴직 가능성을 좀 더 현실적으로 예측해서 평가 정확도를 높이는 데 쓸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삼 년치 데이터가 있으면 더 정확해지는 거네요.
네, 그리고 퇴직자 명부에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뭔가요?
당기에 디비형에서 디씨형으로 제도를 전환한 직원분들 있잖아요.
네, 있죠.
이분들은 실제로 퇴직한 건 아니지만 디비 제도 기준으로는 퇴직 처리를 해야 해요. 그래서 퇴직자 명부에 꼭 넣어야 합니다. 사유는 디씨 전환이라고 명시하고요.
아, 퇴직자 명부요. 근데 아직 회사에 다니는 분들인데.
네, 그래서 동시에 재직자 명부에도 남겨둬야 해요.
아, 양쪽 다요?
네, 왜냐하면 퇴직급여, 즉 디비 평가에서는 제외되지만 다른 장기종합원 급여, 예를 들어 장기근속수당 같은 거 평가할 때는 이분들도 대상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재직자 명부에도 필요한 거죠.
와, 이건 정말 헷갈리기 쉽겠네요. 디씨 전환자는 재직자 명부, 퇴직자 명부 둘 다 넣고 퇴직 사유는 디씨 전환으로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네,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퇴직 사유 칸에는 뭐 중도 퇴직, 정년 퇴직, 디씨 전환, 계열사 전출 이렇게 구분해서 적고 사유별로 지급액도 적으면 나중에 검증할 때 편하겠네요.
정확합니다. 특히 지급액 적을 때 주의하실 점이 또 있어요. 퇴직급여 총 지급금액 칸에는 정말 순수한 퇴직금만 적어야 합니다.
법정 퇴직금에다가 뭐 누진이나 별도 가산분 포함해서요.
순수 퇴직금만요?
네. 만약에 퇴직 위로금이나 명예퇴직금처럼 퇴직금 외에 추가로 준 돈이 있다면 그건 퇴직금 이외의 지급금액 칸에 따로 적어야 하고요.
아, 분리해서요.
네. 그리고 퇴직연금처럼 회사 외부 적립자산에서 지급된 금액이 있다면 그건 퇴직급여 사회자산 지급금액 칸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예를 들어서 퇴직금이 총 오천만 원인데 회사가 직접 이천만 원 주고 사회 적립자산에서 삼천만 원이 나갔어요. 그리고 별도로 퇴직 위로금을 천만 원 줬다고 해보죠.
네.
그러면 퇴직급여 총 지급금액에는 오천만 원, 퇴직급여 사회자산 지급금액에는 삼천만 원, 퇴직금 이외의 지급금액에는 천만 원 이렇게 적는 겁니다.
아하, 명확하게 구분해야 하는군요.
네, 이렇게 퇴직자, 디씨 전환자, 전출자 정보랑 지급액을 정확히 구분해서 주셔야 저희가 개인별 재측정 요소 분석 같은 좀 더 정교한 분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오늘 종업원 급여 계리 평가에 필요한 재직자, 퇴직자 명부 작성법 정말 상세하게 알아봤네요. 들어보니 결국 핵심은 필수 정보를 빠짐없이 정확하게 적는 거. 그리고 특히 아까 말씀하신 평균임금 계산이나 휴직기간 처리, 디씨 전환자, 지급액 구분같이 실수하기 쉬운 부분들을 진짜 꼼꼼하게 확인하는 거겠어요.
맞습니다. 결국 이 기초 자료가 얼마나 정확하고 충실하냐에 따라 계리평가 결과의 신뢰도가 달라지니까요. 오늘 저희가 짚어드린 내용들이 이제 담당자분들이 명부 만드실 때 좀 실질적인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요.
그리고 혹시 회사 퇴직금 규정이 되게 복잡하거나 좀 특이한 케이스가 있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같은 평가기관하고 미리 충분히 얘기를 나눠보시는 게 오류를 줄이는 길일 수 있습니다.